본 정보는 건강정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참고자료이며 환자의 증상과 질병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생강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첫째, 식욕을 돋워주고 소화를 돕는다. 동의보감에서 건강은 구풍, 소화제로서 심기를 통하고 양을 돋우며 오장육부의 냉을 제거하는 데 쓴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생강에는 소화액의 분비를 자극하고 위장의 운동을 촉진하는 성분이 있어 식욕을 좋게 하고 소화 흡수를 돕는다. 생강에는 디아스타제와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 생선회 등의 소화를 돕고 생강의 향미 성분은 소화기관에서의 소화 흡수를 돕는 효능도 있다. 따라서 생선회를 먹을 때 생강을 곁들여 먹는 것은 궁합에 잘 맞아 영양효과와 먹는 즐거움을 더해준다. 둘째, 환기를 삭힌다. 으스스 춥고 코가 막히고 두통이 나며 열이 있을 때 생강을 마시면 땀을 내고 가래를 삭히는 작용이 있다. 동의보감에는 생강이 담을 없애고 기를 내리며 구토를 그치게 하고 풍한과 종기를 제거함과 동시에 천식을 다스린다고 하였다. 생강의 방향신미 성분은 혈액순환과 체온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셋째, 식중독균에 대해 살균, 항균 작용이 있다. 생강의 매운 성분은 진저롤과 쇼가올이 주성분이며 향기 성분은 여러가지 정유 성분인데 이 정유들이 매운 성분과 어울려 티푸스균이나 콜레라균 등 세균에 대한 살균력을 나타내는 것이다. 특히 진저롤과 쇼가올은 여러가지 병원성 균에 대해 강한 살균작용이 있다. 넷째, 속이 거북하거나 메스꺼움, 딸꾹질 등을 멈추는 작용이 있다. 최근 밝혀진 바에 의하면 멀미를 진정시키는데 흔히 사용하는 멀미약 드라마민, 드라마민 보다 생강이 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증명됐다. 특히 생강은 뇌에 작용하지 않고 장에 작용하기 때문에 드라마민처럼 졸음을 가져오는 법이 없다. 식물 약리학의 구문의사인 엘버트 풍 박사에 따르면 동양에서는 수세기 전부터 생강이 멀미에 효과가 있음을 알고 있었다고 밝히고 있다. 홍콩에서는 배를 타는 사람들이 절인 생강을 먹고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다. 다섯째, 이뇨작용이 있다. 생강은 땀을 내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여 부기를 빼준다. 여섯째, 냉강증, 불감증에 효과가 있다. 산후의 혈체와 하복통에는 생강을 차를 달여 소주에 타서 마시면 효과가 크고 월경시의 복통이나 사지가 찬 여성은 매일 식전에 생강차 한 잔을 마시면 효과가 크다고 알려져 있다. 일곱, 혈중 콜레스테롤의 상승 효과를 강력하게 억제한다. 생강은 멀미를 예방하고 혈액의 점도를 낮추며 혈중 콜레스테롤치를 낮추고 암을 예방한다고 정리할 수 있다. 여덟. 날생강과 가공한 생강 모두 통증을 진정시키고 구토를 예방하며 위산과다를 바로잡고 혈압을 낮추며 심장을 자극한다.
일본 과학자들이 실시한 실험에서 생강은 발암으로 이어지는 세포의 돌연변이를 방해하는 돌연변이 억제 물질로서 뚜렷한 효과를 보였으며 쥐의 먹이에 생강을 섞어 주어도 암이 억제되었다고 보고 있다. 면역력 향상. 생강에는 면역력을 향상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자연적 통증과 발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함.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울혈이나 감기 등의 증상을 완화해줌. 관절염 통증 완화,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형성을 억제할 수 있는 강력한 항염증제인 진저롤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무릎, 관절염 증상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음. 근육통 진정. 생강에는 천연 진통제 및 항염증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운동 후 근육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음. 생강 파우더를 물과 함께 섭취하면 염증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키울 수 있음. 편두통 완화. 생강은 프로스타글란딘의 합성을 억제하여 혈관이 부어오르거나 압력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하여 편두통 치료의 효과를 볼 수 있음. 뇌 건강 향상. 생강은 뇌세포를 보호하여 기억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신경퇴행성 질환과 관련된 병을 억제하는 효과도 볼 수 있음. 좋은 생강 고르는 법. 발이 굵고 넓으며 껍질이 잘 벗겨지는 것. 고유의 색이 다소 짙고 모양이 울퉁불퉁한 것. 육질이 단단하고 크며 황토색을 나타내는 것. 한 덩어리에 여러 알이 붙어있는 것. 묵은 생강, 저장했다가 이듬해 출하되는 황갈색 생강, 은 껍질에 상처가 없고 표면이 매끄러운 것이 좋음.